환장하기 힘대 요즘 헛파통 일이 됩니다. 아니 여 위에들 내려가 본다. 아.
여 사람이 와서 여 사람 피해가 여기서 하는 거. 그만큼 큰 기다.
대대대대 대성캡틴. 차가 이래 뒤꺾기 있으면 폐차를 아 뜨거. 아따 공사 현장에 또 막 오늘 택도 없이 쪼매난 승용차가 하나 툭 흘렀다 해가 지금 갑니다. 아, 마, 여, 뭐, 환장하기 힘대, 요즘. 불법 주차 이거 막 신고 다 해뿌든지 뭐 술 내야 되지, 이거 막. 꼭지 열립니다, 꼭지 열리. 토요일만 되면, 여, 막. 아따, 이렇게 출동 걸렸을 때 차가 이래 밀리가 가면 헛파통 일이 됩니다. 마음은 막 빨리 오라고 차주분들 가재. 고령에 5월 5일부터 고령 대가야 축제를 하거든요. 그래가 지금 공사 현장 사람들이 이거 지금 뭐 빨리 깨끗하게 마무리 짓고 축제를 맞이하려고 지금 요즘 막 억수로 급합니다. 자, 일단은 현장을 동생인 마이티를 끌고 먼저 갔습니다. 그래 제가 옆에 보조를 해주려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사고 현장 근처 가면 꽃갈도 서 있고 뭐 이래 포크레인도 보이고 이러면 어쨌기나 운전 조심해야 됩니다. 아니 여 위에들 내려가 보노. 아, 안녕하십니까. 여 위에다 빠졌어요. 어제 저기서 나오다 그랬어요.
여 나오는데 저 그것도 이런 데 갖다 놔야 알지. 뒤달라.
아, 여는 이제 파갖고 새로 포장하잖아.
저 사람이 마치 놀러 오는 기라. 여 사람이 와서 여 사람 피해가 여기서 하는 거. 그만큼 큰 기다. 저 안 비. 우리가 여 보고 저게 빠졌다는
조심해야 돼. 공사하고 있으면 조심해야 되지.
그게 비질 않네.
깜짝 놀랐겠네.
얼마나 널 가슴 지금
<laughs> 그러면 됩니다. 걱정하지 말소.
캡틴 억수로 잘한다 이가. 관심 좀 가지도.
운전 조심하이소요.
이래하고 우리 야 니가 얼마나 여 수평이 안 비, 여 낮은 거 안 비.
아, 참, 그 신랑입니다.
신랑이 나이지.
맞다니까.
내가 저희 어른이 안면이 있어갖고.
우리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 아인데 우리 집도 오래 안 들고 있어.
너니?
아리도 내 맘에 들어.
저걸로 빼주세요, 형님.
빼기야 빼기.
한 옆에 한 번에 빼주세요.
빼기야 빼기. 그랬는데.
아, 형님 나갈 공간 충분합니다. 빨리 가있어.
이제 필요 없다.
빨리 가있어, 빨리 가있어.
필요 없다, 빨리 가라.
오늘 놀래가 간이 둥글둥글 그래서 못하겠다.
조심해 가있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빨리 집에 가가 우한청심환 하나 잡수 있어. 들어가 있어. 사장님 수고하이소. 형님 갑니다. 아이고, 날씨가 이제 한여름 날씨입니다. 에어컨 틀어야 되겠다. 이야, 뜨거 죽을 뻔. 아, 잘 봤습니까? 현장을 떼고 이제 저쪽 골목길에서 나오시던 아줌마가 우회전해가 갈락하는데 옆에 또 누가 사람이 없길래 좀 크게 돈 닦고 돌던 게 아스콘을 갖다가 새로 이제 포장을 하려고 포장 공사 중인데 쉘이 막 현장으로 들어가 뿐네. 그래, 막 아시다시피 현장에서는 이런 일이 생기가 민원이 또 발생되면 일하는데 애로사항이 많다 아닙니까? 그래 막 일하시는 분들이 우회 해보고 막 저래 해보고 할락하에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피해가 발생되면 차주분들께서 좀 까탈스럽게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레카차 불러가 깔끔하게 이제 좀 해줬으면 해가지고 왔는데, 또 아는 형님이 포크레인을 하고 뭐 어쨌기나 간에 여러분들 이제 뭐 공사한다고 꽃갈 같은 거 짜다리 서 있고 이러면 서행하면서 전방주시를 진짜 잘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나이 드신 아주머니께서 이제 앞에 오는 차를 바람하고 다른 뭐 공사 현장 이런 걸 본다고 바닥을 옳게 안 봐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 전방주시 운전을 하면서 주위 환경을 잘 살피는 거 중요합니다. 자동차는 항상 얘기하지만 용서가 없어요. 일순간에 그냥 상황이 발생되거든요. 그래 오늘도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사고나고 구난하는 게 아니라서 재밌네 없네 이런 거보다도 일상생활에 살아가면서 사고 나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일상다반사적인 상황이 참 부주의해서 일어나거든요. 자, 오늘 영상은 막 간단하게 사뿐하게 구난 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유, 또 이래 와봐보면 뭐 빠진 사람도 아는 사람이고 빠진 현장에 소장도 아는 사람이고 일하는 포크레인 기사님도 또 잘 아시는 분이고 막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무쪼록 촌에는 인간미 넘치는 생활 환경이다 보니 일반인들이 도시에서 볼 수 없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제 유튜브 상에는 많이 있을 겁니다. 아무튼 재미나게 유익하게 봤으면 나가실 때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눌러주고 좋아요 누르시고 나가야 다음에도 또 유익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대성캡틴 영상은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힘이 나고 열심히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하!